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그로쓰리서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기차와 재생에너지 분야에서 빠르게 각광받고 있는 전력 반도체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국내 전력 반도체 사업은 차세대 전력 반도체 그리고 차세대 전기차 시장의 폭발적인 전망과 함께 성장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해당 영상에서는 전력 반도체가 성장하게 될 이유 그리고 주요 관련 업체에 대해 짧고 간결하게 다룰 예정입니다. 영상 내용은 그렇게 길지 않으니 집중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전자기기의 보급 확대 등으로 전력 반도체 시장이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력 반도체란 가전기기, 조명 등의 전기전자 제품에서 전력을 제어하는 역할을 하는 반도체를 의미합니다. 전력 반도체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사진과 같이 생겼고요. 메모리 반도체 대비 소자와 감당하는 전압이 높고 또 전류 용량이 큰 것이 특징으로 주로 자동차, 산업기기, 전자기기 등에 적용이 되고 있으며, 특히 전력 반도체는 친환경 기조에 맞춰 전기 자동차 생산과 신재생 에너지 분야를 중심으로 전력 반도체 시장이 확대될 것으로 분석됩니다. 차세대 전력 반도체 소재로는 기존 실리콘이 아닌 화합물 반도체가 주목이 받고 있으며, 이를 대표하는 SiC, 탄화규소, 그리고 GaN, 질화칼륨은 고온에서 안정적이고 높은 전압에서 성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전력 반도체가 성장하는 데에는 크게 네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째는 전력 효율성에 대한 요구가 크게 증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소비자들은 에너지 절약에 대한 인식이 점차 높아짐에 따라 더욱 효율적이고 전력을 낭비하지 않는 제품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둘째, 편의성 기능이 추가된 제품에 대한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소비자들은 자신의 장치가 더 다양하고 유용하기를 원하며 전력 반도체가 이를 가능하다는 점을 잘 파고들고 있는 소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셋째, EV와 재생 가능한 에너지원이 주목을 받으면서 친환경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에서 전력 반도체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며 대중화됨에 따라 전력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넷째, 전기차, 태양광, 서버 등 하류 산업의 전력 반도체 수요를 견인하는 4차 산업혁명의 가속화가 있겠습니다. 이 산업들은 모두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모두 제 기능을 하기 위해 공통적인 요소로 전력 반도체를 필요하다는 점이 있겠습니다. 또한 차세대 전력 반도체 탄화규소 및 질화칼륨은 이 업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재료는 태양광, 서버 및 기타 애플리케이션의 고전압 및 고주파와 같은 가혹한 주행 환경에서 고성능을 실현하기 위해 필요하며, 특히 전기차가 대중화되면서 이러한 주행 환경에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은 기존 소재인 실리콘으로는 성능 구현이 충분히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러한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합성 물질인 탄화규소나 질화칼륨 등이 필요하게 됩니다.
실제로 글로벌 전기차 시장 규모는 2021년 2조 원가량에서 2025년 17조 원으로 연평균 72%가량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관해 SK는 전력 반도체 전반의 value chain을 구축하겠다는 의지가 강한 국내 전력 반도체 산업의 핵심 기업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SK는 업계의 성장 잠재력을 활용할 수 있는 좋은 위치에 분포되어 있으며 국내 전력 반도체 산업의 성장을 견인하는 데 큰 역할을 하는 기업으로 성장할 것으로 함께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전력 반도체 시장에서 어디에 투자 기회를 찾아야 할까요? 다음 장에서 소개하겠습니다. 국내 전력 반도체 value chain이 궁금하시다면 SK에 앞서 소개한 SK의 value chain을 살펴보고 탄화규소와 질화칼륨 또는 실리콘 소재를 전문으로 하는 기업을 고려할 것을 크게 추천하겠습니다. 관련 기업으로는 KEC, 예스티, RFHIC, RF머트리얼즈 등이 있으며 주요 관심 기업은 KEC입니다. 동사는 전력 반도체 사업을 50년 동안 영위해오고 있으며 폭넓은 제품 포트폴리오와 검증된 레퍼런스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실리콘 제품 매출이 발생 중인 기업입니다. 차세대 전력 반도체인 탄화규소 시제품은 2019년에 이미 개발을 완료했으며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에서 산업화 적합 평가를 받은 국내 2개 업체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현재 양산화를 위한 고객사와의 테스트 중에 있으며 추후 탄화칼륨 관련 매출이 계속해 확인될 것으로 전망되는 기업입니다. 추후 탄화규소 관련 매출이 계속해 확인될 것으로 전망되는 기업입니다. 결론적으로 전력 반도체는 전력 효율성의 필요성, 제품 편의성의 확대, 친환경 트렌드, 4차 산업의 가속화로 인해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탄화규소 및 질화칼륨은 전기 자동차 및 기타 고성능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수요를 충족하는 데 충분한 그리고 엄청난 도움이 되는 차세대 전력 반도체라는 점을 오늘 영상을 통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질문이나 의견 있으시면 아래에 코멘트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그로쓰리서치의 주정수 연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